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십육 장 찬양합니다. 찬송 오백십육 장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 화평화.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길 헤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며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사야 이십육 장 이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이십육 장 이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높은 데에 거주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발이 그것을 밟으리니 곧 빈궁한 자의 발과 곤핍한 자의 걸음이리로다. 의인의 길은 정직하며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도다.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걸어가는 오늘 이 길에 주님이 닦아주시는 평탄한 하루, 평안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신 견고한 성읍, 이제 어제 견고한 성읍 말씀드렸는데 이제 구원의 성읍이죠. 구원의 성읍, 견고한 성읍에 들어갈 수 있는 자는 과연 누구일까? 첫째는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자라 그랬어요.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자. 하나님은 당신의 이제 종들인 천사들에게 이 구원의 성문을 열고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로 하여금 들어오게 해라, 이렇게 이제 명령하셨습니다. 그 문으로 들어올 자들의 이제 두 가지 속성, 하나는 신의, 하나는 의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신의라고 하는 것은 믿음을 말하는 것이고요. 의는 이제 의롭게 된다 할 때 칭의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을 가지고 의롭다 함 얻은 사람들이 모인 곳 하나님 나라, 그 의로운 나라를 들어오게 해라 라고 하는 그런 그 말씀이었습니다. 둘째, 하나님이 세운 이 견고한 성읍에 들어가는 자는 누구냐? 심지가 견고한 자다 그랬어요. 이 심지가 견고하다는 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어떤 뜻이죠? 그 뜻을 굽히지 않는 겁니다. 아주 심지가 그 뜻이 곧은 사람이에요. 마음속에 세워진 의지가 흔들림 없이 계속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이 세상의 유혹이나 핍박이나 부정이나 폭력이나 이런 그 어떤 것에도 세속적인 영향으로부터 끊임없이 이제 거룩하게 구별되게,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을 의뢰하는 자, 바로 그 사람이 심지가 견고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이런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켜주시겠다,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심지가 견고한 자는 평강하도록 지켜주시겠다. 세 번째, 하나님이 세운 이 견고한 성읍에 들어갈 자는 누구냐? 주 여호와를 의뢰하는 자입니다. 주 여호와를 의뢰하는 자. 이 성경에서 주 여호와 그러면 구원자 하나님을 가리키는 어떤 그 고유한 이제 명칭이에요. 주 여호와. 영원한 반석이신 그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는 요동하지 않고 이 견고한 구원의 성읍에 이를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견고한 구원의 성읍에 들어가는 사람과 대조적으로, 반대적으로 하나님께서 그 높이 솟은 세상의 교만한 성읍은 철저하게 무너뜨릴 겁니다.
견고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성읍은 견고한 성읍인데, 세상의 그 생각과 이치와 지식과 사단 마귀의 그 권세로 인해서 높이 올라갔던 그 교만한 교만한 세상의 성읍은 하나님께 철저하게 파괴하실 겁니다. 오 절 말씀 보면 높은 데에 거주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그랬어요. 그 성은 하나님을 거스르고 스스로 높은 데 거하기를 좋아하는 이 세상의 교만한 자들이 거주하는 성읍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교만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철저하게 헐어서 아주 그냥 먼지처럼, 진토, 더스트, 먼지처럼 다 하나님이 파괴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주하는 구원의 견고한 성읍은 영원토록 흔들림 없이 굳건하게 세워질 것이지만, 교만한 자들이 거주하는 그 악인의 성읍은 하나님이 반드시, 정의 하나님, 공의 하나님께서 반드시 허물어 드리실 겁니다. 뿐만 아니라 그 허물어진 악인들의 교만한 성읍은요, 육 절에 보니까 빈궁한 자와 곤핍한 자의 발에 밟히게 될 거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 빈궁한 자, 곤핍한 자, 말 그대로 힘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들은 그동안 이 권력을 가진 사람들, 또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 의해서 억압당해온 사람들이에요. 폭력을 당해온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빈궁한 자, 곤핍한 자. 그런데 그렇게 당해왔던 곤, 빈궁한 자, 곤핍한 자들이 이제는 그 악인들의 성읍을 밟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동안 그렇게 사단 마귀에 의해서 고난당하고 억압당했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날에는 그날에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그 모든 악한 것들을 밟아 이기고 승리하게 될 거라고 하는 그런 희망의 말씀인 거죠. 끝으로 이 구원의 견고한 성읍에 이를 수 있는 길은 의인의 길입니다. 칠 절 말씀 보면 우리 다시 한번 함께 읽을까요? 칠 절 말씀, 의인의 길은 정직하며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도다. 아멘. 진실하신 우리 주님께서 의인의 길을 평탄케 하신다는 겁니다. 이 길 위에 놓여있는, 이제 평탄한 게 뭡니까? 이 울퉁불퉁한 것들을 곧게 하는 거를 평탄하게 하는 거잖아요. 장애가 있는 것들을 이거를 제거하는 걸 평탄하게 하는 겁니다. 이 말은 의로운 자들의 삶에 아무런 문제나 어려움이 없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찌 삶에 문제와 어려움 없이 뭐 하나님 백성들은 병에 걸리지도 않고 다 뭐 누구나 모두가 다 건강하고 모두가 다 순조롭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는 건강의 문제, 사업의 문제, 자녀의 문제, 이웃과의 문제, 하여튼 여러 가지 문제들을 안고 또 고난 속에서 어려움 속에서 살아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의로운 자에게 주시는 그 평탄함이 뭐냐? 그 모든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극복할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겁니다. 누구에게? 의로운 자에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 말하는 의로움이 뭐예요? 오늘 우리가 찬송 불렀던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 의의 길이 어떤 길입니까? 세상에서 말하는 어떤 그런 뭐, 응? 불의에 항거하고 뭐 이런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우리 교회에서 말하는 의로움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 말씀 중심으로 이 삶을 살아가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가는 것이 바로 의로운 길인 거죠. 그 의로운 길을 걸어간다면 세상에 그 어떠한 어려움이 닥친다 할지라도, 문제가 발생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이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도록 평탄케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도 있지만 해결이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위로 주시고 힘 주셔서 그것이 더 이상 문제로 보이지 않게끔 하나님이 우리에게 담대함을 허락하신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하나님이 세우신 그 견고한 성읍에 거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믿음으로 의롭다 함 얻으며 우리 심지가 견고하여 주 여호와를 의뢰하고 의인의 길을 걸어감으로 하나님이 닦아주시는 그 평탄한 길을 통해 참 평강, 편안이 아니죠. 편안이 아니라 참 평강, 샬롬의 은혜, 그 어떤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속에서 그 어려움을 이겨내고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은혜를 다 누리는 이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구원의 성읍, 그 견고한 성읍에 우리가 거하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으로, 우리의 믿음으로 하나님을 철저히 신뢰하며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서 의롭다 함 얻고 우리의 믿음이 견고하여서 심지가 견고하여서 흔들리지 않으며 그 어떤 외부의 압력에도 굴하지 않으며 주 여호와를 의뢰하고 의인의 길을 걸어감으로 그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구원의 성읍에 모두 다 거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시고 흔들릴 때마다 우리를 붙들어 주옵시고 끝까지 믿음 가지고 또 말씀 가운데에 주님께 초점 맞추는 그 모든 삶의 언행심사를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주께서 이끌어 주시는 그 평탄한 삶, 평안한 삶, 은혜로운 삶 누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기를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